유하.
자, 이제 요리가 완성되었으니 석진쌤에게 시식을 좀 해달라고 해야겠습니다. 석진쌤, 혹시 잠깐 시간 있으신가요?
네? 아, 네네.
제가 요리를 좀 해봤는데 시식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.
알겠습니다.
네, 가시죠. 제가 두 가지 요리를 좀 준비해봤는데 하나는 계란찜, 또 하나는 마약 참치 치즈 볶음밥.
오,
전자레인지로만 한 요리거든요.
음,
한번 이제 솔직한 시식을 좀 부탁드립니다.
먹어보겠습니다.
<laughs> 과연 어떨지 두근두근.
아,
<laughs> 어떤가요?
음, 괜찮은데요? 네, 맛있어요.
괜찮습니까? 아, 그래요? 괜찮아요? 오. 다음은 계란찜인가요?
음, 이것도 그냥 둘 다 맛있어요.
어떤가요? 맛있어요?
네, 좋아요.
약간 일부러 하시는 것 같은데.
아, <laughs>
<laughs> 맛있는 거 맞나요? <laughs> 그러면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네. 여러분, 그럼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과연 석진쌤이 진짜로 맛있게 드셨는지 한번. 아이, 치즈가 어우, 장난 아니네. 아, 또. 괜찮네요.
맞아요.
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케첩이 조금 더 들어갔으면 좋겠어요.
음,
네, 맛있습니다. 맛있네요. 괜찮습니다.
맛있나요, 소영쌤? 네.
<laughs> 맞습니다.